여러분의 수익으로 인도해드릴 코인나라의 앨리스입니다. 오늘 가져온 종목은 솔라나이고요. 자, 지금 그동안의 9월에는 어김없이 평균 수익률 마이너스 337%로 약세 패턴을 보여주었던 비트코인의 시장에 올해는 오히려 이 기술적 지표들의 반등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전반적인 가상자산 시장은 물론이고 우리 솔라나의 가격 전망에 있어서도 반전 모멘텀으로 작용이 되어 강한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솔라나 홀더님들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우리 솔라나의 가격 전망과 흐름 그리고 수익으로 가는 대응 방향성까지 가져가시기를 바라는데요. 우선 제가 매일 보내드리고 있는 추천 코인 텔레그램 링크는 12시 자정을 기준으로 문자를 보내주셨던 모든 분들께 보내드린 상태인데 혹시라도 아직도 링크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 있으실까요? 나는 어제 12시 이전에 보냈는데 아직도 못 받았다 하시는 홀더님들 있으시다면 누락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문자 한 통씩만 더 보내주시면 내일은 꼭 받아보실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나는 12시 이후에 보냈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내일 수익이 가져올 코인 담겨져 있는 텔레그램방 링크 빠른 시일 안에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오늘 처음 앨리스 영상 보시는 분들 지금 이게 무슨 말인지 아리송 하실 텐데요. 매일 저한테 문자로 8번 보내주시는 홀더님들께 빠르게는 바로 다음날, 길게는 사흘 안에 수익이 나와줄 코인 엄선해서 올려드리는 텔레그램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매일 이렇게 종목명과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예상 보유 기간까지 올려드리면 우리 홀더님들은 여기 적혀져 있는 가격에 걸어 놓으시고 기다리시면 이렇게 수익을 챙겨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7월 22일에 올려드렸던 뉴턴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바로 3일 뒤에 130% 수익이 나와 주었고요. 8월 8일에 올려드렸던 레이디움 같은 경우에는 2일 만에 117.92% 수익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8월 29일에 올려드렸던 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단 하루 만에 53.06%의 수익을 가져가셨고요. 저와 오랫동안 함께 해주신 홀더님들 벌써 이렇게 오래전부터 함께 해주시면서 무료로 수익 차곡차곡 쌓아가시고 계신데요. 오늘 처음 들어와서 아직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딱 일주일만 제가 위에 띄워드리고 있는 전화번호로요. 문자 받아보셔서 한번 검증해 보시고 믿을만하다 싶으시면 그때부터 수익 제대로 챙겨가시면 되는데요. 이 모든 정보 받아보기 위해 우리 홀더님들께서 준비하실 것은요. 문자 보내는 비용 20원이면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즘 무료 문자도 많아서 이 정도면 그냥 100% 공짜라고 봐도 무방한 부분이겠죠? 코인나라 앨리스 구독자님들이라면 그 누구도 소외되는 홀더님들 없도록 지금 바로 문자로 숫자 8번 보내셔서 제가 준비해둔 이 수익 내줄 코인 올려드리는 이 텔레그램방 링크 받아가시기 바라면서 오늘 준비해온 영상 지금부터 제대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가오는 9월 비트코인의 상승 가능성을 뒷받침하는 그 요인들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자면은요.
자, 첫 번째는요. 이 라인에서 지속적으로 지지를 받은 뒤 반등을 하는 패턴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자, 특히 이 라인은요, 과거 강세장 전환점에도 항상 중요한 역할을 해왔는데요. 지금도 그 구간을 테스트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는 장기 강세 사이클의 본격화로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더불어 지금 이 라인에서 반복적으로 지지를 받은 뒤에 반등을 하는 패턴이 지속되고 있죠. 잘 보시면은 이 라인은요, 과거부터 강세장의 전환점에서 항상 중요한 역할을 해왔는데요. 지금도 이 구간이 지켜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일간 상대 강도 지수 RSI가 낮은 저점을 형성을 하고 있는데요. 이는 지난 6월에 랠리 등과 반등 국면에서 나타난 전조와 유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 모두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가 있는 부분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홀더님들께만 수익으로 갈 특급 티켓을 공개할 텐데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정보가 올해 코인 시장을 뒤집어 놓을 엄청난 1급 정보라는 거, 이렇게 입으로 엄청나다, 대박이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벌써 올해 초만 해도 트럼프의 취임식을 앞두고 트럼프 코인이 하루에 18,000%가 상승했다라는 이러한 기사가 쏟아지고 트럼프 대통령의 부인 멜라니아 코인이 24,000% 폭등이 나와줬다라는 기사만 보면서 왜 나는 저런 코인 하나 알지 못해서 돈을 못 버는가 상대적 박탈감에 빠지게 되죠. 10만 원만 투자했어도 6억 1,450만 원을 벌고 26,198%의 수익률로 지금 2024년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하는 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엄청난 상승과 불장이 기다리고 있는 시점에서 정말 제대로 된 종목만 가져간다면 우리가 상상하던 부를 축적할 수 있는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코앞인데 욕심 나지 않으실까요? 그러나 코인 불장이라고는 하나 주의하셔야 하는 부분, 이 코인 불장의 시간에도 하락하는 코인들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불장이라고 해서 돈을 다 벌 수가 있는 게 아닌 정말 제대로 된 종목을 가져가야만 수익으로 연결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제대로 된 종목이 무엇이냐? 바로 그것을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올해 25년에 우리 홀더님들께서 주목을 하셔야 하는 테마는 바로 이 AI 에이전트라고 보고 있고요. 엔비디아에서도 2025년에 화두는 AI 에이전트다라고 말하고 있으며 트럼프 정부 역시도 AI 에이전트를 비밀리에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그냥 모든 준비는 끝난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바로 이 종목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말이 길었는데요.
이 차트가 바로 오는 2025년 AI 에이전트 관련 코인으로 대폭등이 나와줄 종목 차트이고요. 이 코인 이번 불장에서 대폭등을 위한 저점이 다져진 모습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꾸준히 수급이 들어오면서 박스권을 유지하면서 저점 다져오고 있었고요. 바로 근래 들어 이렇게 폭발적인 수급 들어오면서 개미꼬시기 조만간 시작될 것으로 보여지고 이번 네 번째 폭등기를 위해서 지금까지 그 누구에게도 공개가 되지 않았던 아무나 알 수 없는 숨겨진 종목입니다. 이 코인 다가오는 폭등기 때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코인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홀더님들께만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예전에는 이런 종목을 다 영상에서 공개를 바로 해드렸었는데요. 보통 영상에서는 불특정 다수에게 공개가 되다 보니 여기저기 이 종목에 대한 정보가 돌아다니더라고요. 그렇게 너도 나도 이 종목을 매수하게 되면서 세력들은 또 작전을 조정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만 이 종목을 공개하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지금 상단에 제가 전화번호 띄워드리고 있죠. 이게 제 개인 번호라서요. 이쪽으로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수익행 티켓이라더니 그래서 그 티켓 얼마인지 돈부터 생각할 홀더님들 계실 텐데요. 이 티켓 제가 우리 홀더님들께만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요. 그런 걱정은 넣어두시고요. 제가 바라는 건 딱 하나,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많은 홍보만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홀더님들은 수익 챙겨가서 좋고 저는 우리 채널 홍보해서 좋고 매부 좋고 너희 좋고 일석이조 가재 잡고 도랑치고. 네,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직도 구독하지 않으셨으면 얼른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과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기 바라면서 우리 홀더님들 수익나라로 갈 티켓 지금 놓치지 말고 챙겨가셔서 저 믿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